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일상 속 숨겨진 스트레스 요인 5가지와 그 극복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스트레스 피할 수 없다면 제대로 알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불규칙한 생활 습관입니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건 기본, 밥도 제때 안 먹고 운동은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한다면 몸과 마음이 지쳐가는 건 당연한 결과겠죠. 특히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마구 분비돼서 불안하고 우울한 감정이 심해질 수 있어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균형 잡힌 식단으로 제때 식사하기, 그리고 일주일에 34번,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하기, 걷기, 조깅, 수영처럼 가벼운 운동도 아주 좋아요. 두 번째, 완벽주의적 성향입니다. 뭐든 완벽하게 해내고 싶어하는 마음은 좋지만 지나치면 독이 되죠. 스스로에게 너무 높은 기준을 적용하고 작은 실수에도 자책한다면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땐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긍정적인 태도를 갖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괜찮아, 잘하고 있어 같은 칭찬을 자신에게 아낌없이 해주세요. 세 번째, 인간관계의 어려움입니다. 직장, 가족, 친구, 사람들과의 관계는 때로는 행복을 주지만 때로는 큰 스트레스를 안겨주기도 하죠. 특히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서 끙끙 앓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제부터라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갈등이 생겼을 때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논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싫을 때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연습도 꼭 필요합니다. 네 번째, 정보 과부하입니다. 스마트폰만 켰다 하면 쏟아지는 엄청난 양의 정보들. 때로는 이런 정보들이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불안감을 증가시켜 스트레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정해두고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해보세요. 정보를 선별적으로 받아들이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원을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는 것처럼 디지털 기기 없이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다섯 번째, 미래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취업, 경제 상황, 건강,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은 누구나 불안하게 만들죠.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다 보면 현재를 제대로 살 수 없게 돼요. 장기 계획과 단기 계획을 세워서 시간 관리를 효율적으로 하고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불안감을 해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일상 속 숨겨진 스트레스 원인 5가지와 그 극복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추가적인 팁 몇 가지 더 드릴게요. 자세 수정 요법으로 스트레스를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문제 해결형으로 대응해 보세요. 복식 호흡을 통해 긴장된 신체를 이완시키고 조용한 장소에서 편안하게 명상을 즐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즐겁고 편안했던 경험을 떠올리며 긍정적인 감정을 느껴보는 심상법도 좋고요.
음악 감상, 영화 보기, 그림 그리기, 글쓰기 등 자신만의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신의 감정을 기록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감정 일기 쓰기, 긍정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며 스스로에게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더욱 활기찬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술, 카페인, 흡연은 일시적으로 긴장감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지만 실제로는 스트레스 해소에 악영향을 미치므로 피하는 것이 좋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